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. 삼 곱하기 이는 육과 같습니다. 그러면 거꾸로 육을 이로 나누면 삼과 같다라고 할 수 있지요. 이때 육 나누기 이는 삼과 같다. 육을 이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의 값이 삼입니다. 바로 이런 뜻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 육 나누기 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육의 이분의 일을 뜻하게 되는 것이고요. 육의 이분의 일은 육 곱하기 이분의 일과 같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육 나누기 이 하고요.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 같다라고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우리는 꼭 기억해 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매우 중요합니다. 잊어버리면 안 돼요. 어떤 수로 나누는 것은요. 이 어떤 수의 이분의 일이 뭐죠? 이의 역수죠. 그래서 어떤 수의 역수를 곱하는 것과 같습니다. 한 번 더 외워볼게요. 어떤 수로 나누는 것은 결국 이 어떤 수의 역수를 곱하는 것과 같다. 기억해 둘 수 있겠죠? 중요한 내용이니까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.